이번 이야기는 삼일절 특집 우리나라 역사 관련 괴담과 진실된 이야기. 첫 번째, 이코마 터널. 이코마 터널은 아주 옛날부터 있던 터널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많은 분들이, 그리고 일제시대 때 있었던 터널이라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코마 터널은 옛날 일본인들이 우리 한국을 지배할 때 도쿄와 오사카를 이어주는 터널을 만들고자 의견을 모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터널을 만들려면 위가 산 쪽이라 그 시대에는 건물 건설이 발전하지 못하여 많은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우리 조선인들은 건설회사에 취직을 했다고 속여 이코마 터널을 짓게 합니다. 터널 공사가 시작되자 오바야시 구미는 본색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리고 건설 공사 현장에서 한 발짝도 나올 수 없게 갱 입구를 봉쇄하고 하루 단 한 끼의 식사만 제공한 후 잠잘 곳이 없어 공사 자재로 바람막이를 하고 버텼던 조선인들은 갑자기 갱의 천장과 암벽이 무너져 내린 어느 날 백오십이 명이 매몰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중 이십여 명이 사망했으나 건설회사는 부상자를 방치하는 것은 물론 매몰된 이들을 그대로 터널에 가두고 매장해버렸습니다. 가혹한 작업 환경에 내몰린 조선인들은 살해했던 일본 건설회사. 당시 조선인들에게는 이코마 터널 공사 현장은 지옥과도 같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만, 이것만 끝이 아닙니다. 조선인들이 항의하게 되면 끌고 가서 태형형을 내린 뒤 호수에 산채로 버리게 되고, 그리고 당시 속설로 건설 현장에 피를 뿌려야 건물이 튼튼해지게 지어진다는 속설 하나 때문에 우리 조선인들의 피를 뿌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조선인들을 죽이는 만행을 저지른 일본 건설회사는 우리 조선인들을 눈을 잃게 하고 다리를 잃게 하고 팔을 잃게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의 평화는 그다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일본인 백팔십일 명이 사망. 터널의 길이는 그다지 깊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죽었을까요? 이유는 바로 기차사고입니다. 이코마 터널은 당시 두 지역 간의 물자와 문화가 오가는 통로, 일본 최고의 터널로 인정받는 이코마 터널은 터널이 생긴 지 오십 년 만인 천구백육십사 년 이코마 터널이 폐쇄되게 됩니다. 천구백십사 년 사월 십팔 일 이코마 터널이 개통되게 되는데 그 후 터널에서 일어난 원인 모를 사고들, 가장 먼저 천구백사십육 년 사월 십육 일 아홉 시 삼십 분 터널을 통과하던 열차가 화재가 발생하게 되고 차량 전체가 전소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승객이 이십팔 명 사망하게 되고 승객은 칠십오 명 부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 십구 일 오후 두 시 십오 분 오사카에서 나라로 향하던 급행열차가 터널에 진입하는 순간 폭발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십 명의 부상자가 발생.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삼십일 일 터널에서 브레이크가 고장난 열차, 다음 역에 정차되어 있던 또 다른 열차와 충돌하게 됩니다. 이렇게 승객 사십구 명 사망, 그리고 승객 이백팔십이 명 부상. 개통 후 이코마 터널에서 매년 벌어진 대형 참사가 일어나 이코마 터널은 폐쇄되게 됩니다. 일본의 지리적 혁신을 가져왔다고 평가받았던 이코마 터널은 사람들과의 접촉이 차단된 채 그 존재도 서서히 잊혀졌습니다.